안녕하세요. 호두엄마입니다. 오늘도 역시 키핑장에 나와 있습니다. 지금 오후 다섯 시 정도 돼가는 그 늦은 시간이거든요. 그런데 오늘도 이렇게 영상을 촬영하려고 키핑장에 나왔습니다. 여러분, 요거 보이시나요? 요거 요거 아주 콩분입니다. 여기 이웃님께서 나눔으로 주신 건데요. 이렇게 보시면 정말 소주컵보다 더 작은 컵에 이제 잎꽂이판을 정리하면서 있었던 아이를 이렇게 심어 주었습니다. 옆에 있는 아이는 긴잎적성인데요. 음, 어, 엄마는 말라서 죽었고요. <laughs> 이렇게 새끼 남은 거 이렇게 꽂아 주었습니다. 잘 자라기를 기대해 봐야죠. 그리고 오늘도 역시나 예쁜 아이들, 오늘은 뭐 새로 들여온 아이는 없고요. 요거 보면은 이거 난봉옥, 돌기 난봉옥이거든요. 근데 얘가 이렇게 화분에 앉혀져 있었어요. 그래서 괜찮을 줄 알았는데 이렇게 다른 화분에 앉혀주려고 보니까 이렇게 뿌리가 없어졌더라고요. 그래서 뿌리가 나올지 안 나올지는 모르지만 일단 말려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말려서 뿌리가 나오면 다행이고 안 나오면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역시나 선인장은 저한테 무리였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제 잎꽂이판 정리하면서 이렇게 합식을 했는데요. 이것도 콩분이거든요. 콩분에 이렇게 여기 뒤에는 을려심이 있고 가운데는 홍옥, 바로 밑에는 누다, 이렇게 이제 이 아이들 잎꽂이판에서 키우고 있었던 애들인데 이렇게 이제 분갈이하다 떨어진 애들 이렇게 놔뒀다가 언제 심어줘야지 하다가 이렇게 심어주었습니다. 그래서 잎꽂이판은 어제부로 정리를 했어요. 왜냐하면 잎꽂이판이 많으면 많을수록 여기 키핑하는 언니들 보니까 다육이 개수가 점점 늘어나더라고요. 그래서 나중에는 밑에도 꽉 차, 위에도 꽉 차, 이제 처치하기가 힘든 그런 경우까지 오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렇게까지 늘려야겠다는 생각은 안 들어서 잎꽂이판을 어제 정리를 했습니다. 그리고 잘 하지도 못해요. 잎꽂이, 잎꽂이를 잘 못해요, 저는. 그래서 이렇게 잎꽂이판을 정리하고, 저는 아직 이렇게 테이블이 보면은 이렇게 자리가 많이 있어요. 그래서 이 자리를 이제 천천히 제가 좋아하고 예뻐하는 아이들로 채워갈 생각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돌아서 보면은 이제 국민이 자리는 거의 꽉 차 있어요. 여러분들 보면 아시겠지만 국민이 자리는 정말로 꽉 차 있어요. 사실 조금 여유가 있긴 있습니다. 그런데 너무 꽉꽉 채우면 얘들도 숨쉬기 어렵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옆에 언니들이 우리 다육이들은 숨을 들이마시고 그렇게 하고 있다고 <laughs> 이렇게 이야기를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이 아이들 오늘도 역시나 날씨가 차가운데 아이들 잘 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물도 점점 들어가고 있고요. 그리고 기온차를 느꼈는지 염자가 며칠 전보다 더 새빨개진 것 같아요. 그리고 아이들도 이렇게 잘 크고 있고 다행히 물르거나 한 아이들은 없는 것 같습니다. 이 아이들 나름대로 잘 크고 있는데 제가 보는 아이들, 이 아이들이 저한테 기쁨을 주고 이렇게 또 사랑을 느끼게 하고 이렇게 하고 있는데 죽지 않으면 잘 키운다고 생각을 해요, 저는. 근데 저한테 와서 죽어간 아이들이 별로 없는 걸로 봐서 다육이 키우는 데는 아, 나도 잘 키우는구나 하고 혼자 이렇게 자신감에 혼자 호-, 빠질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요거 보이시나요? 이게 미니벨금하고요. 여기는 러우입니다. 러우는 제가 환엽 러우도 있고 세엽 러우도 있는데 러우 얼굴 여섯 개로 시작을 해서 이렇게 러우 철화가 돼서 지금 세엽 러우가 됐고, 어, 제가 가진 다육이 중에는 물이 제일 많이 드는 것 같아요. 잘 들고 또 잘 크고 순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예뻐요. 일단은 핑크핑크하니 너무 예쁘고, 오늘 또 와서 보여드리고 싶었던 아이는 여기 이 사과꽃인데요. 사과꽃이 추워지니까 코끝에 점을 더 빨갛게 찍더라고요. 그래서 화분도 예쁘고 다육이도 예쁘고, 전 사과꽃이 두 개인데요. 요 사과꽃하고 또, 어, 일 년 된 사과, 일 년 더 넘은 사과꽃, 이 아이가 있어요. 이 아이는 꼭 철화처럼 이렇게 엮이는데 이 아이는 약간 동글동글하고 이 아이는 잎이 약간 뾰족뾰족합니다. 그래서 같은 사과꽃인데 이렇게 다르더라고요. 그래서 요런 아이들 이렇게 잘 크고 있습니다. 그리고 연지곤지 진짜 예쁘거든요. 근데 이 아이가 화분을 옮겨주니까 더 클 수 있는 것 같아요. 얼만큼 크는지 화분 옮겨가면서 한번 키워볼 생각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잘 못 가지고 잘 안 키우는 아이라고 어느 분께 이야기를 들었는데 이 아이는 크레용이거든요. 근데 크레용인데 가지고 있는 분이 많이 없긴 하더라고요. 이 아이가 새빨갛게 물이 들어서 지금 예뻐지고 있습니다. 그리-, 그런데 또 반면에 이렇게 보면 당인 있죠. 이건 분갈이해서 옮겨준 애인데 잎이 이렇게 마르고 있어요. <laughs> 그래서 얘를 어째야 되나 고민입니다. 또 이 당인만 그러면 상관없는데 저기 보이는 당인 금도 이렇게 잎이 축축 처지거나 잎 모양이 일정하지 않게 그렇게 있거든요. 그래서 어서 빨리 예뻐졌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할 수 있는 일은 그냥 얘네들 물 부족한지 봐주고 또 뭐 커지면 화분 바꿔주고 하는 그 정도거든요. 그래서 보면 볼수록 예쁜 아이들이지만 관리를 누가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보면 이웃님들도 다 달라요. 키우는 스타일이. 똑같은 다육인데 집집마다 모습이 다른 걸 보면 너무 신기해요. 그리고 여기 보면 낮에만 꽃피는 군옥이 있죠? 그리고 밑에는 나나오크미니인데 나나오크미니는 들은 바로는 일 년에 한 번씩 자구를 낸다고 합니다. 그래서 올겨울은 이렇게 지내고 봄에 새롭게 분갈이를 해줄 예정입니다. 그리고 지금 달궈져가는 홍등 이렇게 있습니다. 홍등은 생각보다 물을 좋아하는 것 같아요. 근데 한번 물러서 죽은 경험이 있어서 음, 물을 줘야 할지 <laughs> 말아야 할지 아직 잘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올 겨울에 죽지 않게 잘 키우는 게 저의 목표고요. 또 저는 이렇게 이 다육이들 요렇게 요렇게 예쁘게 성장을 하고 있다는 것을 오늘도 알려주, 알려드리면서 키핑 일지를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